나왔습니다. 복복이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뽑아야겠네요. 남은 지금 가진 재화로 뽑을 수 있을까? 뭐 얼마나, 얼마나 대단하다고.
오늘의 전투는 이로운 일을 행해야 한다.
근데 격파가 차고 넘치는데 일단 뽑아볼게요.
와, 사자가 왔어요.
<laughs> 어? 뭐야? 에? 잠깐만. 이게 지금 십 뽑인데 픽돌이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.
전투 말고 회계 관련 업무도 도와줄 수 있어.
와, 오케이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
십일 호 명령에 따르겠습니다.
아, 씨발 십일. 야, 어, 엄청 많이 나오네. 십일 호. 저번에도 얘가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빠르게 나와서 좋구요. 이십구. 픽돌 싸게 먹었다. 이거는 뭐 운이 좋았네요. 편하게 갑시다. 편하게. 너무 편하게 갔나? 오케이. 이게 아마 오십, 육십이죠 이게. 칠십. 오케이. 팔십. 여기선 나오지. 나오지. 어. 다행히 다 안 털리고 나오네요 그래도. 네, 귤복복 뽑기. 어, 승리. 아우 씨발 뭐야. 아, 아, 여기서 안 나오냐? 여기서는 나와야 되는데. 여기서는 나와야 돼. 여기서는. <clears throat> 환장하겠네. 내 폴리크롬이.
어흥, 절 얕보지 마세요. 전 대사더라고요.
야, 여기서 픽 눌렀으면. 와, 나 아찔하네 정말. 내 폴리크롬이 다 어디 갔지? 네, 귤복복 잘 뽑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은 세팅하는 영상으로 일단
죄액을 없애는 일은 내가 도와줄게.
오늘의 정의는 이로운 일을 행해야 한다.
계획을 짜고 있어요. 네, 디자인도 뭐
공무수행인가?
약간 청이에서 좀만 더 입힌 느낌?
와, 사자가 왔어요.
그렇다고 하네요. 여기까지입니다.